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5월 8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우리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HLB까지 코멘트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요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제 말씀을 드렸을 때 이 16,300포인트를 넘어섰다는 거 나름대로 의미가 좀 있다. 근데 이거 내주면 안 되는 상황인데 다시 일단 내일은, 그러니까 오늘이죠. 계속 지속적인 상승보다는 이 16,300포인트 전후 자리에서의 지지 테스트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일단 최근에 상승한 부분들도 좀 있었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일단 제가 보는 선에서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견조하고 양호하게 조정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0.1% 뭐 하락이면 하락도 아니죠. 거의 보합이죠. 보합 마감한 거고요. 약간의 음봉 마감으로서 뭐 오늘 저녁도 오늘 밤도 일단은 지지 테스트를 한번 조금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뭐 그런 정도 얘기한 정도입니다. 뭐 오전장에 테스트를 할지 아니면 하루 종일 테스트가 조금 더 진행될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추가적으로 이렇게 뭐 강하게 올라가는 흐름보다는 일단 모멘텀이 지금 아직은 좀 많이 가라앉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16,300포인트, 그리고 나름대로 상당히 강한 라인, 그러니까 16,300포인트라는 이 200포인트, 300포인트 요 전후 라인이요. 이제 신고가, 이제 사상 최고가를 또 찍으러 올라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고 옆에서 조금 더 에너지를 모아야 되느냐, 뭐 그런 정도의 차이를 보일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걸 넘어섰다라는 건 나름 의미가 있고, 한 번 넘어섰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안착 테스트를 통해서 안착이 되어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이제 그 흐름이 조금 전개가 될 가능성이 뭐 며칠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은 상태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땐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한 상태고요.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계속 올라가는 거 부담되거든요. 여기서 매물 소화하면서 지지 테스트까지 확실하게 해주고 나면 이후에 신고가, 사상 최고가를 또 쓰게 됐을 때 부담이 훨씬 더 덜해집니다. 장중에 엔비디아가 한 10%대 급락이 나왔다가 쫙 다 땡겨 올려서 마이너스 1.7%대 하락 마감을 했죠. 나름대로 상당히 견조하게 장중 조정을 굉장히 크게 잘 받은 상태이긴 한데, 이제 그 여파가 지금 우리 시장에도 일정 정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고요. 어제 미국 시장에 일단 브레이크를 좀 걸어줄 수 있었던 흐름이라고 본다고 한다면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의 발언 정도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 뭐 이미 어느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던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눌렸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일단 카시카리 총재 매파의 제일 끝에 서 계시는 선두주자잖아요. 블라드 총재 이후에 이제 그분이 나가시고 나서 총대를 지금 메고 계신 분인데 이분이 뭐 일단은 물가 둔화의 어떤 그러니까 디스인플레이션이 지금 어느 정도 멈춘 것처럼 보이잖아요. 올해 들어와서 물가 인상률이 계속해서 둔화돼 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지금 멈추면서 다시 물가 상승률이 조금씩 높아져 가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계속 만약에 진행되지 않고 멈춘다면 금리 인하 아니라 인상을 해야 할 수도 있어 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 카시카리 총재가 금리 인상 발언을 했던 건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닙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 얘기가 있었고, 중립금리가 생각했던 거 우리 연준이 생각한 것보다 더 올라왔을 수도 있어. 요건 나름 좀 의미가 좀 있는 발언이에요. 물론 충분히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볼 수 있을 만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왜 3%대 부근에서 물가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어쩌면 지금 이 상황이 금리를 지금 현재의 금리 상태가 물가를 더 낮추는데 부담, 뭐 별 영향을 주지 못하는 정도의 수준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하거든요. 예, 올해 지금 석 달 정도 나온, 넉 달 정도 지금 지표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보면, 석 달 정도 나온 걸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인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미국의 가솔린 소매 판매 가격이 있잖아요. 가솔린 소매 판매 가격이 금년 2월, 1월 말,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올랐습니다. 계속 올랐어요. 그래서 3달러, 갤런당 3달러대 초반 정도 선에서 지금 3.8달러 넘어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지금 다시 조금씩 눌리면서 3.75달러대 밑으로 또 조금 내려오는 듯한 흐름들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 생각을 해보면 조금씩 다시 또 어제 뭐 매나임 그 중고차 지수도 조금씩 내려온 거 감안해보면 조금씩 다시 디스인플레이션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일부 조금씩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어쨌든 카시카리 총재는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을 높게 보기는 했지만 여차하면 금리 인하 없을 수도 있고 정말 안 되면 인상도 배제하지 않고 있어 라는 좀 상당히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일단 시장에 부담을 좀 준 부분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민간 전망 쪽에서 보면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라는 곳에서 <laughs> 얘기한 부분이요. 그러니까 연준의 금리, 우리 기준금리, 연방 기준금리에 대해서 경로에 대해서 연준과 시장의 전망은 거의 언제나 틀렸다. 이번에도 틀릴 것 같다. 올해 금리 인하 없을 것 같다. 이런 쪽의 얘기도 있었었고요. LPL 파이낸셜 쪽에서는 최근에 이 미국 증시의 이 상승 흐름은 최근의 파월 의장의 발언에 대한 소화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긍정적인 부분은 미국 시장이 상승할 때마다 어느 정도 거래량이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다라는 건데, 경향성을 보였다라는 건데, 이건 투자자들이 하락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그 하락이 추세적으로 밀리는 하락이 나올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 않고 요거 살짝 눌리고 나면 다시 올라갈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많아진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신호일 수 있다. 이런 쪽의 얘기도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티그룹 쪽에서도 소위 얘기하는 70주들 외에도 S&P 500에 나머지 493개 기업들 괜찮다. 조금 조금씩 더 수급이 확산돼 가고 있는 것 같다. 우리는 그래서 비중을 자꾸 늘리고 있다. 뭐 이런 쪽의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특별한 내용들은 없었고요. 그냥 특별하게 모멘텀이 많이 부족해져 있는 상태에서 뭐 좀 쉬어가는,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 부분에 대한 매물 소화, 그런 정도, 뭐 핑계김에 쉬어가는 뭐 그런 정도인 거죠. 이게 눌렸기 때문에 카시카리 총재를 얘기한 끄집어낸 거지, 원래 뭐 카시카리 총재 때문에 떨어졌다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최근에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한 조정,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우리 시장 오늘 약보합권 출발 이후에 코스피 장 초반 양 전환하면서 상승이 좀 나왔다가 이후 9시 한 20분 정도를 기준으로 스물스물 계속 밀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일본 증시가 뭐 호주나 미선물 아무 이상 없는데, 아까 제가 이거 올려드렸죠. 저희 무료방에도 아무 이상 없는데 일본이 지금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오면서 1%대 지금 급락 흐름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같이 밀리는 걸로 보여지고, 이렇게 같이 밀리는 걸로 보여지고, 코스닥이 특히 같이 동조화돼 버리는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뭐 이래저래 뭐 금융시장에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이 지금 금융시장 쪽에서 우리가 선진국이냐라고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하는 게, 미국 기침하면 우리는 거의 쓰러지죠. 인공호흡기 갖다 대야 되는 상황이죠. 미국이 기침을 하면. 유럽이나 일본이 기침을 하면 우리는 몸살을 앓아 눕습니다. 심지어 홍콩, 대만이 밀려도 같이 밀려요. 쌍코피 터지잖아요. 뭐 어제 오늘 얘기 아니고 한두 번 겪어보신 거 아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선진국하고 똑같은 이 어떤 체제, 아직까지 다른 어떤 조건도 만족시켜 놓지 못한 상태에서 세금 제도만 선진국하고 똑같이 맞추면 이게 참 너무 답답합니다. 일단 뭐 또 같은 얘기 반복인 것 같아서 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많이 답답합니다. 이게 어떻게든 시장을 막 진짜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어떻게든 국민들, 이 서민들, 국민들 이 주머니에서 이 세금 최대한 뽑아내가지고 자기들 주머니에다 넣으려고 하는 이 정치인들, 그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 정도로 좀 너무 답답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곳간에 이 황금알을 낳는 오리를 잡아먹어버리면 그 다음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 시장이 확 쪼그라들어 버리면 어느 나라도 관심을 갖지 않을 거고 우리나라 사람들조차도 다 외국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시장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참 답답합니다. 자, 어쨌든 뭐 그렇고요. 코스피는 일단 어느 정도 지금 버텨주고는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미국 시장의 어떤 반도체 섹터의 하락, 이런 부분들 감안해서 놓고 본다면 장중 엔비디아의 하락이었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오늘 제가 예상을 해드렸던 게 보합권 전후 출발 이후에 오늘 약간의 조정, 다만 2730포인트 정도에 대한 이 밤의 끝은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장전 브리핑으로 올려드렸잖아요. 무료방에. 지금 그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것 아닌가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2730포인트 아직은 위에 있는 상태고요. 눌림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이거 뭐 약간 더 밀린다 하더라도 이 밤의 끝을 잡으면 돼요. 이 밤의 끝을 잡으면 되는 상태고요. 미국이 일단 16,000, 나스닥이 16,200, 300포인트에서 지금 여유 있게 지지를 했기 때문에 우리도 사실은 이 자리 지지가 되어야 되는 게 정상적입니다. 일단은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외국인들 코스피는 470억 매도 중입니다만 크게 의미 있는 수준 아니고, 코스닥은 1,100억대 매도 중인데 어제 들어온 거에 대한 일부 매도가 지금 나오는 거고요. 매도량은 조금 됩니다. 그리고 선물이 4,100억대 매수 중인데 약간씩 매수가 지금 꽤 괜찮게 들어왔다가 조금씩 지금 다시 빠져나가는 이 유출이 조금씩 또 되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는 합니다. 매수량이 좀 줄고 있다는 거죠. 매수 금액이. 현재 시장이 눌림이 나오면서 사료라든지 이런 섹터들이 올라갔다가 시장 다시 또 반등 나오면 또 밀렸다가 이런 이제 인버스 섹터들 움직임들이 좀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 원자력 발전 관련된 섹터들 일부 조금 움직임이 있고, 그리고 전력 설비 흐름 괜찮고요. 그다음에 AI 챗봇 쪽은 폴라리스 브라더스들이 조금 더 강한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는 정도 흐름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섹터 약세, 뭐 지금 보시면 예스티, 그리고 뭐 개별 악재가 있었던 퀄리타스 뭐 이런 정도의 일부 급락 나오는 종목들 제외하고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하단은 좀 제한시켜주고 있는 정도의 흐름 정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견조한 조정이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섹터들도 혼조세 흐름 정도였는데 지금 약간씩 더 이거 코스닥 지수 지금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낙폭이 조금씩 커지고 있는 부분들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2차 전지도 현재 살짝 눌림 진행 중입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코스피 쪽에서는 삼성전자 정도 눈에 띄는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 어제 삼성전자 말씀드렸죠. 이제 지지 테스트 조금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그 부분 지금 견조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매도 상위 쪽에서는 눈에 띄는 종목 없고요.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신성델타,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HLB, HB솔루션, YC, 파마리서치, 유진테크, ISC, jyp엔터, 테크윙, 툴젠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에서는요, 코스피가 어느 정도 버텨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일단 좀 높기는 한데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분위기 자체가. 그런 가운데 코스닥이 좀 버텨줘야 되는 상황인데, 이걸 이제 코스피가 어느 정도 지수가 좀 땡겨줘야 되는 상황인데 얘가 힘을 못 내고 있다 보니까 좀 더 밀리는 흐름들, 지금 코스닥이 상당히 좀 약한 구간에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수에 대한 부담이 지금 좀 있는 상태인데 코스피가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땡겨 올려주면서 코스닥을 좀 같이 좀 지수를 받쳐주는 그런 흐름으로 좀 요 구간을 넘겨주기를 좀 기대를 좀 해봅니다. 자, 종목 HLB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HLB 오늘 지금 외국인들 매도가 제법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외인들 매도가 가장 많습니다. 1위인데 이런 거에 너무 의미 부여할 필요 없습니다. 그동안 제가 뭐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와도 크게 말씀 안 드렸잖아요. 이건 외국인들의 지금 이런 식의 하루하루 이 퐁당퐁당 하는 듯한 이런 식의 매매는요, 어차피 컴퓨터 프로그램 가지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크게 그거 가지고 뭐 어떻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매수가 좀 들어온다고 매수가 들어온다, 나간다고 나간다, 이거 의미 크게 없습니다. 추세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면요, 크게 의미는 없고요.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HLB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는 부분은 기관들의 매수가 지금 시총 2위, 3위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인데 기관들의 매수가 그러니까 보유 비중이 크게 거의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향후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러니까 대규모 수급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기 매수세는 지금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확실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제 영상을 아마 계속 보신 분들이 아닌 뭐 며칠 전부터 보셨거나 어제 하루 보셨거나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혹시나 의심을 좀, 그러니까 뭔가 의아하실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뭔가 좀 이해가 안 되시거나 하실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잠깐 요 얘기 하나 드리면요. 지금 HLB가 이번 간암 FDA 승인 관련한 재료 이 부분으로 반응이 나왔던 거를 본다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조금 당겨 볼게요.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출발했다고 보는 게 옳습니다. 요 자리부터 출발을 했다면 거의 뭐 한 27,000원대에서 30,000원대 정도에서 출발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러면 뭐 조금 여유 있게 봐서 한 30,000원 정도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보면요. 30,000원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보면, 자, 30,000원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보면 13만 원과 10만 원 정도 라인 전후, 요 라인을 보면 3만 원, 단가가 3만 원이라고 한다면 10만 원이면 약 3.3배 정도 되죠. 한 200, 한 30%? 230% 정도 나올 겁니다. 근데 13만 원이라고 한다면요. 300, 그러니까 4.3배 정도 되죠. 330% 정도, 330% 정도 되는 거죠. 230%와 330%. 이렇게 되는 게, 쉽게 얘기하면 어떤 재료가 있는데 한 3배 정도 올라갔다, 2배 정도 올라갔다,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아직 여력 충분한 것 같아. 3배 정도 올라갔다, 조금 좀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좀 볼만할 것 같아. 4배, 5배 가까이 올라갔다, 아, 이건 좀 부담되는데, 이 차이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경험이 좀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세력주들이 이거 확 한번 올라갈 때 몇 배 올라가느냐, 뭐 진짜 많이 올라가는 애들은 7배, 10배, 뭐 15배, 과거에 이제 뭐 이화공영이라든지 뭐 2008년도 그때 무렵에 2007년인가요? 그때 무렵에 이명박 대통령 무렵에 그렇게 올라간 애들도 있습니다만, 뭐 20배 이상 올라간 애들도 있습니다만, 일반적인 경우들을 생각을 해보면 뭐 박근혜 대통령 때 보령 메디앙스 같은 경우에 10배 이상 올라갔었죠. 2,000원짜리가 3만 얼마까지 올라갔었으니까 그런 경우들도 있긴 합니다만, 이제 그런 건 테마주 형태로 올라가는 형태들이고, 지금 이건 뭐 테마주 형태는 아니니까 그런 형태에서 놓고 봤었을 때 일반적으로 더군다나 시총이 굉장히 큰 상태고, 이런 상태에서 끄집어 올린다라고 했었을 때 이 부분들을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하나 있고요. 우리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유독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상태고, 단가가 낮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외국인들이나 기관들, 제 경험상 보면 외국인들이나 기관들 같은 경우에요. 지금 여기서 뭐 예를 들어 만약에 한 2만 원대에서 샀는데 11만 원대에서 팔더라, 바보짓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절대는 아니겠습니다만 거의 뭐 손해보고 파는 그 상황은 아닐 겁니다. 아닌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나 뭐 얼마 안 갖고 있겠지만 기관들 또는 기관들 중에서도 개인 물량으로 돌려놓은 물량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물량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놓고 보면 뭐 적어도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이 주식 시장에서의 경험을 통해서 보면, 직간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보면 현재 2만 원대 단가를 가지고 있는 물량들도 제법 많을 거고요. 세력들 물량이나 기관들, 외국인들 이제 계속 매매를 하는 물량들 중에 2만 원대 물량도 있을 거고요. 3, 4만 원대 물량 굉장히 많을 겁니다. 3만 원대 물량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팔 때는 그런 물량들을 파는 거예요. 그런 물량들을 조금 조금씩 파는 거고, 이제 같이 섞여서 팔겠지만 그런 거고, 이제 이 순환을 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 부분들로 보시면 이게 얼마나 큰지 이 차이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러니까 내 단가가 만약에 <laughs> 여기 어딘가에 있으시면 큰 차이, 뭐 이거 20% 뭐 30% 남짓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게 무슨 크게 의미가 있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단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예를 들어 만약에 단가가 3만 원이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하루 10% 움직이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런 날이죠. 이런 거 만드는 하루에 10%씩 움직이면 실제 내 단가에서 3만 원짜리 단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한 40%, 50%씩 왔다 갔다 거립니다. 예, 그런 흐름들을 생각을 해보면 견디기가 쉽지 않아요. 그분들이. 그렇게 높은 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흔들면 견디기가 쉽지 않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뭐 뚝뚝뚝뚝 막 한 30%, 40%, 50%, 60% 막 떨어지는데 그거 어떻게 버팁니까, 그걸. 계속 계좌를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호가창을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버티기 쉽지 않습니다, 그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게 여기서 출발을 하면 무조건 괜찮고, 여기서 출발하면 무조건 괜찮고, 여기서 출발하면 무조건 안 되고 그 의미는 아니고요. 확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쪽 부근에 내려와 있으면 아무래도 위로 올라갈 가능성, 위로 더 쳐줄 수 있는 펌프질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건 맞고요. 이쪽 부근으로 올라가면 아무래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100%가 더 올라갔는데, 100%가 더 올라간 상태인데. 그럼 여기서 나오는 물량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거 올라갔었을 때 나올 물량들을 생각해 보세요. 세력들 입장에서. 그들은 실패하면 죽음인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결코 차이가 작은 차이가 아니다. 밑에서부터 계산을 해야 한다. 지금 아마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3만 원대, 4만 원대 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 아직 많이 계실 거 아니겠습니까? 보통 일반적인 종목들 이렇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100%, 200%씩 그 수익을 내면서 갖고 계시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HLB 그만큼 시중에 이제 이게 많이 퍼져 있고 거의 국민주처럼 돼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버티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고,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나 좀 위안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나 이런 주변에 그런 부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거고, 그런 워낙 많은 사람들의 얘기 때문에, 저도 물론 포함되겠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의 얘기 때문에 그동안 더 고생을 했던 것 맞고요. 이게 자꾸 오픈을 시키는 부분이 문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너무 많이 오픈시키는, 그러니까 오픈이 돼 있는 상태니까 지금 재료 노출을 걱정하는 거지, 오픈 안 돼 있으면 뭐가 걱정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FDA 승인뿐만 아니라 다른 재료들도 알고 있으면 그냥 조용히 혼자 알고 있으면 돼요. 자꾸 아는 척하면서 이 오픈을 시키게 되면 미리 진짜 예를 들어서 100만큼 갈 거 한 60만큼 미리 반응하고 나오고 나면 그냥 밀립니다, 오히려. 그런 경우들 너무도 많잖아요, 주변에서. 뭐 그건 주식 조금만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뭐 오늘 이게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윗꼬리가 좀 길었기 때문에 밑으로 조금 밀릴 수 있는 부분, 21선 부분까지 뭐 어느 정도 하단을 찍어줄 수 있는 부분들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흐름 전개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이 자리를 찍고 뭐 이 자리까지 완전히 찍을지 아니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저점을 만든 건지까지는 아직 알 수 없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찍고 요걸 쫙 끄집어 올려서 길이로 보면 어제 이 길이보다 훨씬 짧기 때문에 만약 이게 오늘 저점 10만 2,100원 이 자리가 오늘 저점이 되기 위해서는 종가가 양봉으로 돌아서서 양으로 돌아서서 몸통을 조금 가지는 정도의 수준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이 어제의 캔들을 상쇄시킵니다. 그게 아니라면 저점이 조금 더 낮아져야 합니다. 21선 깊숙하게 찍는 정도 찍고 아래꼬리 길게 달아주든지 그런 상황이 나와야 바닥을 조금 요 자리에서 더 이상 하단은 좀 제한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일단 요 자리 10만 원대 아래 자리까지도 열어는 놔야 되는 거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까지 열어놔야 되는 상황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조금은 좀 뭐랄까 이렇게 미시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좀 그렇기는 한데요. 승인이 난 이후에 이제 지금 제가 포커스를 지금 최근에 승인 난 이후에 그 직후 상황에 자꾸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좀 이렇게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런데, 승인이 난 이후에 뭐 일시적으로 좀 눌림이 나오든 아니면 그냥 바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든 그거 관계없이 시간이 조금씩 더 지나면 지날수록, 예를 들어 올 말, 내년 이렇게 이제 후년 뭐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전체적으로 과거처럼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우상향 흐름은 어느 정도 지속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어느 정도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환을 한번 해야 합니다. 한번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여기 구간에서부터 시작을 했다고 보면 한 달 반 정도 지금 진행이 된 거잖아요. 그렇게 올라온 양에 비해서 조정 기간이 길지는 않습니다. 충분치는 않습니다. 조정 비율도 아주 진짜 아주 만족스러워 할 정도 수준까지도 아니기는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이라도 더 옆으로 기었으면, 하다못해 옆으로라도 기었으면 하는 거고요. 이제 조정 비율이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게 기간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거고, 조금 길게 보면 이 자리 넘는 건 뭐 크게 걱정은 안 하는 상황으로 저는 일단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단기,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단기적으로 FDA 승인 이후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 조금이라도 확률을 높이려면 지금 올라가지 않는 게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다. 어차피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주봉도 아직은 뭐 크게 의미 없습니다. 오늘 뭐 내일 모레 한 내일 정도쯤 보면 이제 조금 뭔가 이번 주 캔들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건지 한번 조금 이제 윤곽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오늘 아무튼 제가 생각할 때는 양봉으로 돌려서 몸통을 조금 만들어주고 끝을 내느냐, 아니면 저점을 조금 더 낮추느냐, 이제 그거 관건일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 오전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